네, 지금 시간 8시 반입니다. 3시부터 준비한 제12회 인터내셔널 슈퍼퀸 모델 콘테스트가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요. 저는 내일 또 일정이 있어서 몰래 좀 먼저 나왔습니다. 아무튼 오늘 성황리에 콘테스트 대회가 잘 마친 것 같아서 정말 축하드리고, 개인적으로 제가 심사한 분이 이 위너가 되지는 않았어요. 근데 위너가 되신 그 분도 제가 굉장히 점수를 높게 드렸거든요. 저의 그 심사 기준은 일단은 외모에서 느껴지는 어떤 건강미, 또 나이에 비해서 건강을 얼마나 잘 지켰는가 하는 부분에서 점수를 제일 많이 줬고요. 그리고 아름다운 미소, 네, 그 다음에 어떤 그 사람에게 느껴지는 그 품격, 품위, 또 자신감, 이런 것들을 저는 위주로 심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 이 나이에 비해서 너무 건강관리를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모습을 보고 정말 100세 시대를 사는 지금 작금의 현실이 맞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요. 저도 더 도전을 받고 더 열심히 건강관리해서 건강미인으로, 또 건강전도사로, 관리의 여왕으로 여러분께 건강한 모습으로 화면에 많이 보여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아무쪼록 오늘 멋지게 성황리에 끝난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네, 저 국민사모님 배우 경숙은 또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 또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